그랜드스타렉스 차량인데요. 이 센터페시아 이 앞부분 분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런 리무버 준비하시고요. 상처가 안 나게 이렇게 밀어 넣으시고 살짝 이렇게 해서 조금 빠졌으면 살살살 이제 빼주세요. 요 안에 보면 하얀 커넥터 있습니다. 이걸 빼주세요. 이거를 분해를 해서 여기를 빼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여기 나사가 있는데 이것도 빼요. 자, 나사를 뺐고요. 빼실 때는 밑에서 이렇게 하면 빠집니다. 분리하실 때는 이 안에 커넥터들을 다 빼고서 분해를 하면 빠집니다. 조립하실 때는 다시 이렇게 역선으로 잘 맞춰서 손으로 살살살 쳐가면서 껴주시면 됩니다. 시가째 커넥터 껴주시고요. 다 조립이 됐습니다.